이천이십일 년 칠월 마지막 주 온라인 구역 성경 공부에 참여하시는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신앙 고백하심으로 구역 성경 공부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육십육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어두운 내 눈 밝히사 진리를 보게 하소서. 진리의 열쇠 내게 주사 참빛을 찾게 하소서. 기쁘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눈을 뜨게 하소서. 성령이여, 막혀진 내 귀 여시사 주님의 귀한 음성을 이 귀로 밝히 들을 때에 내 기쁨 한량 없겠네. 기쁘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귀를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봉해진 내 입 여시사 복음을 널리 전하고 차가운 내 맘 녹여주사 사랑을 하게 하소서. 기쁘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입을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오늘 함께 묵상할 성경 말씀은 이사야서 오십 장 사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주 여호와께서 학자들의 혀를 내게 주사 나로 곤고한 자를 말로 어떻게 도와줄 줄을 알게 하시고 아침마다 깨우치시되 나의 귀를 깨우치사 학자들같이 알아듣게 하시도다. 주 여호와께서 나의 귀를 여셨으므로 내가 거역하지도 아니하며 뒤로 물러가지도 아니하며 나를 때리는 자들에게 내 등을 맡기며 나의 수염을 뽑는 자들에게 나의 뺨을 맡기며 모욕과 침뱉음을 당하여도 내 얼굴을 가리지 아니하였느니라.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심으로 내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내 얼굴을 부싯돌같이 굳게 하였으므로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할 줄 아노라. 나를 의롭다 하시는 이가 가까이 계시니 나와 다툴 자가 누구냐? 나와 함께 설지어다. 나의 대적이 누구냐? 내게 가까이 나아올지어다. 보라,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시리니 나를 정죄할 자 누구냐? 보라, 그들은 다 옷과 같이 헤어지며 좀이 그들을 먹으리라. 너희 중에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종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자가 누구냐? 흑암 중에 행하여 빛이 없는 자라도 여호와의 이름을 의뢰하며 자기 하나님께 의지할지어다. 보라, 불을 피우고 횃불을 둘러 띈 자여, 너희가 다 너희의 불꽃 가운데로 걸어가며 너희가 피운 횃불 가운데로 걸어갈지어다. 너희가 내 손에서 얻을 것이 이것이라. 너희가 고통에 있는 곳에 누우리라.
오늘 함께 공부할 주제는 거역하지 말라입니다. 풍전등화와 같은 위기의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 세상과 이방의 강대국을 의지하며 나라를 지탱하려고 바둥거리고 있는 이스라엘의 모습은 마치 상한 갈대, 꺼져가는 심지와 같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상한 갈대를 꺾지 않으시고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않으시는 자비로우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런 이스라엘을 다시금 회복하시려는 하나님의 긍휼하심은 선지자를 통해 끊임없이 말씀을 전하시고 경고하신 사역을 통해 보여주십니다.
사람들은 그런 선지자의 사역을 외면하고 멸시하며 오히려 거짓 선지자의 달콤한 말을 따라갑니다. 선지자의 이러한 하나님을 향한 열심은 결국 고난으로 찾아옵니다. 하나님의 뜻을 성실히 순종한 결과가 고난이지만 여호와의 종은 변함없이 종의 자리를 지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거역하는 자들에게는 임박할 진노의 심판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 문제에서 사 절에 보면 하나님은 당신의 종에게 사명을 주시고 그것을 수행하는 데 필요한 것을 공급하십니다. 방가로 일 번에 여호와의 종이 수행해야 할 첫 번째 일 차적인 사명은 무엇입니까? 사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선지자에게 학자의 지혜를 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곤고한 지경에 처한 자들을 도와주게 하십니다. 오십 절 삼 절, 오십 장, 오십 장 삼 절까지는 이스라엘이 배역하여 팔린 상태에 있다는 내용이 전개되었습니다. 이러한 이스라엘의 상태가 오십 장 십 절에서는 흑암 중에 행하여 빛이 없는 자로 반영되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맥락에서 세 번째 종의 노래가 등장합니다. 그러므로 이 종은 흑암 중에 있는 백성을 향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증거해야 했습니다. 따라서 여호와의 종이 말로 도와줘야 할 대상인 곤고한 자들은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과 무관하지 않습니다. 곤고하다는 말은 영적으로나 육적으로 피곤하여 기진맥진한 상태를 가리키는 것으로 희망을 잃은 체념과 절망의 상태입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학자의 혀를 주신 이유는 분명합니다. 자기 백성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것이고 구원의 소망을 주는 것입니다. 방가로 이번에 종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여호와께서 그에게 무엇을 주셨습니까? 사 절 말씀에 보면 학자의 혀와 학자의 귀를 주셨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종에게 주신 것은 하나님이 종에게 주신 것은 학자의 귀, 학자의 혀와 귀입니다. 학자들로 번역된 히브리어 림무딤은 학문의 권위자가 아니라 스승으로서부터 교훈과 훈련을 받는 제자를 의미합니다. 여호와의 종은 가르치기만 하는 자가 아니라 항상 배우는 사람입니다. 말씀을 듣는, 음, 말씀을 듣는 데 실패한 백성들과 달리 순종하려는 마음으로 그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듣지 않고는 말씀으로 백성을 깨우치고 위로하는 자신의 사명을 감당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듣고 배운다는 것은 자기 지혜로 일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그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가장 소중히 여기고 그분의 뜻을 따라 일하는 자입니다. 스승을 모르는 자가 제자일 수 없고 스승의 뜻을 수행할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매일 말씀으로 그의 이성을 날카롭게 하시고 영성을 일깨우시고 사명감을 북돋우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항상 배우는 사람이고 하나님과 그분의 뜻을 아는 것을 가장 소중히 여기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위한 일보다 하나님을 아는 일을 나의 뜻보다 나의 뜻보다 하나님의 뜻을 우선에 두고 계십니까? 두 번째 문제에서는 오 절에서 구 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의 종은 사명을 감당하다 어려운 일을 겪습니다. 반가로 일 번의 여호와의 뜻에 대한 종의 자세는 어떠합니까? 본문 오 절에 보면 주 여호와께서 나의 귀를 여셨으므로 내가 거역하지도 아니하며 뒤로 물러가지도 아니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종의 귀를 열어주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막은 이스라엘 백성과 정확히 대조를 이룹니다. 그들은 귀가 닫혀서 들어도 듣지 못하고 들으려 하지도 않았습니다. 반면 그의 종에게는 귀를 열어주셔서 말씀을 알아듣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종의 귀를 여시고 종은 그 가르침에 적극적으로 반응합니다. 하나님의 깨우치심에 종은 전적으로 순종합니다. 선지자 요나처럼 거역하여 도망가지 않고 모세처럼 주저하거나 거절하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과 말씀에 절대 의존, 절대 순종의 자세로 응답하고 있습니다. 사역의 대가로 찾아올 치욕적인 일, 무고한 모독과 박해까지도 적극적으로 수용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백성을 살리는 길임을 알기 때문입니다. 반가로 이번에 하나님의 뜻을 수행할 때 겪게 될 수모와 고난에 대해 종은 어떤 태도를 보입니까? 육 절에 보면 나를 때리는 자들에게 내 등을 맡기며 나의 수염을 뽑는 자들에게 나의 뺨을 맡기며 모욕과 침뱉음을 당하여도 내 얼굴을 가리지 아니하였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깨달으면 뒤로 물러갈 수도 없고 물러가서도 안 됩니다. 종이 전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지만 그가 받는 것은 모욕과 수난입니다. 그런데 그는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도우심은 고난을 없애는 것이 아니라 그의 얼굴을 부싯돌같이 굳게 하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종의 얼굴은 부싯돌 같습니다. 주인의 말씀을 전하다가 뺨을 맞고 침뱉음을 당해도 잘 견딥니다.
부끄러워하거나 수치스러워하지 않고 변함없이 종의 자리를 지킵니다. 하나님을 확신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고난을 없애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고난 속에서 위로하시고 고난을 이겨내게 하시는 하나님을 믿기 때문입니다. 예레미야를 놋 성벽으로 만드신 것처럼 에스겔의 이마를 금강석같이 굳게 하신 것처럼 이 종의 얼굴을 부싯돌같이 굳게 하십니다. 담대함의 원천은 오직 하나님께 있습니다. 말씀대로 살기가 참 어려운 시대입니다. 소신껏 말씀을 따르고 또 말씀을 전하지만 열매는커녕 수모만 당하고 어려움을 겪을 때가 적지 않습니다. 순종과 사명의 길에서 겪은 어려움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어떤 어려움이고 그 어려움에 어떻게 대응하고 있습니까? 세 번째 문제로 본문 십 절, 십일 절에 보면 흑암 중에 있는 이들에게는 어떤 격려를, 횃불을 둘러 띈 자들에게는 무엇을 경고하고 있습니까? 십 절에서는 하나님의 이름을 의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라고 권면합니다. 십일 절에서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악인에게는 재앙과 심판이 선언됩니다. 십 절은 흑암 중에 있는 자라 할지라도 절망적인 상황에 처해 있다고 하더라도 여호와의 종이 전하는 말씀에 귀를 기울이면 살 수 있고 회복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십 절이 격려라면 십일 절은 경고의 말씀입니다. 종의 말에 귀를 기울여 하나님을 의뢰하지 않는 이들은 고통이 있는 곳에 눕게 될 것입니다. 십일 절의 악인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의뢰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도 신뢰하지 않는 자들입니다. 불을 피우고 횃불을 둘러띈 자라는 뜻, 표현은 스스로 불을 피우고 스스로 횃불을 든 자들이라는 점에서 하나님을 의뢰하기보다는 자신을 내세우고 자기 방식을 고집하는 자들이라는 뜻입니다. 사십팔 장 이십이 절에 있는 악인과 같은 사람입니다. 가장 큰 악은 불신과 교만입니다. 완고함은 자신을 고집하며 하나님이 행하실 일에 귀 기울이지 않고 신뢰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들은 자기 함정에 빠질 것이고 돌이킬 수 없는 파멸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청종만이 살 길입니다. 거역과 거만은 고통을 자초하는 일입니다. 내 삶 속에서 하나님이 지치실 만큼 돌이키지 않는 부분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포기하실 만큼 지독한 고집과 죄악은 혹시 없는지 자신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몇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보합교회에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온 성도들에게 풍성하게 하시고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여 많은 영혼들이 주님께로 돌아오게 하옵소서. 두 번째로 담임 목사님께 말씀과 기도의 능력을 주셔서 성령의 은혜가 충만하게 하시고 영육의 강건함으로 목회의 비전을 성취하게 하옵소서. 세 번째로 코로나로 인해 여름 사역에 어려움이 있지만 준비된 사역을 잘 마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교회 학교 가운데 충만하게 하옵소서. 네 번째로 환우들의 삶을 지키시고 연약한 육체를 보호하시어 치료받는 모든 과정 가운데 주님의 간섭하심으로 정확한 치료와 회복이 있게 하옵소서. 다섯 번째로 코로나 바이러스의 변이 확산이 계속되는 가운데 백신 접종이 원활하게 이루어지게 하시고 속히 치료약이 개발되어 코로나의 불안한 시국이 속히 안정되게 하옵소서. 여섯 번째로 교회와 지역이 모두 공감하고 유익이 되는 지역 재개발 계획이 수립되게 하시고 성도들의 가정과 직장, 사업에 형통함이 있게 하시고 기도하는 것마다 응답되는 은혜를 주옵소서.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 입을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 입을
목소리 높여 고백하겠습니다. 주 사랑 내게 있네.
주 사랑 내게 있네. 그 사랑이 날 채우네.
주 은혜,
주 은혜 내게 있네. 그대로 날 채우네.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정사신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아멘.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사랑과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 인간의 교만이 얼마나 우리의 눈과 귀를 가려 진리의 길을 거스르게 하는지 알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그럼에도 우리의 모습을 보면 말씀보다 내 생각과 가치관, 세상의 기준, 당장의 이익을 쫓아 살아가는 연약함을 보게 됩니다. 그런 우리를 여전히 사랑하시고 말씀으로 교훈하시고 깨닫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뜻이 계셔서 숭의동 지역의 보합교회를 세우신 하나님, 교회를 통해 하나님의 선한 사업이 확정되게 하시고 이 지역 가운데 하나님이 택하신 많은 영혼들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무엇보다 세우신 담임 목사님께 성령의 충만함을 주셔서 목회의 비전이 성취되게 하시고 말씀을 전하실 때마다 은혜가 가득하게 하시고 기도하는 것마다 응답되게 하옵소서. 코로나로 인해 여름 사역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교회 학교의 수련회와 성경학교가 주님의 은혜 속에 잘 진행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 속에 학생들의 믿음의 진보가 있게 하옵소서. 육신의 연약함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는 성도들을 위로하시고 치료받는 모든 과정을 간섭하셔서 정확한 치료와 빠른 회복이 있게 하옵소서. 계속되는 변이로 인해 코로나가 확산되는 가운데 있습니다. 방역을 관리하는 모든 관계자들의 건강을 지키시고 지혜를 주셔서 이 모든 상황들을 잘 통제하고 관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백신이 원활히 접종되고 속히 치료제가 개발되어 사회가 안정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상황 속에서 한없이 연약한 우리의 모습을 봅니다. 주님께서 모든 상황들을 안정, 안정시켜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우리의 삶을 돌아보게 하옵소서.
교회 주변의 재개발 진행 과정을 통해 교회와 모든 지역 주민들이 공감할 수 있는 계획이 수립되게 하시고 모두에게 축복된 결과가 되게 하옵소서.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 위에 주님의 보호하심과 형통하심이 함께 하길 소망합니다. 모든 지혜의 근본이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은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